손빈아, 이 이름을 오늘만큼 또렷하게 부른 밤이 있었을까? 2025년 8월 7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한일 수교 60주년 특집. 한일 트롯 대격돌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그 녹화는 단순한 대결이 아니었다. 4분 남짓의 무대가 장르의 경계를 흔들었고 예능의 외피 안에서 문화 외교의 메시지가 정확히 날아들었다. 해외 판정단이 숨을 고르고 일본 측 심사위원의 표정이 굳고 객석의 소음이 정적이라는 형태로 모이던 그 순간 이름은 하나였다. 손빈아. 시작 전부터 공기는 달랐다. 팀 코리아의 선봉으로 무대에 오르는 카드가 그에게 꽂혔다는 소식만으로도 팬 커뮤니티는 들끓었다. 기대의 무게가 종종 발을 묶는데 그는 반대로 그 무게를 이용해 추진력을 만들었다. 선택이 모든 걸 말해줬다. 예상했던 애창 히트 트랙 대신 정통 트롯의 지층을 이루는 천년지기를 꺼냈다. 그런데 원곡 그대로가 아니었다. 12, 8 정서가 깔린 미디엄 템포의 킥 스네어를 얇게 쌓아 K-팝식 그루브를 이식했고 간주는 국악 장단을 현대식 스트링 리프와 병치해 리듬을 두 겹으로 겹쳐 놓았다. 기본기는 보존하고 촉감만 바꿔 귀의 습관을 살짝 어긋나게 만드는 편곡, 보수와 진보의 경계선에 핀셋을 댄 셈이었다. 무대가 열리자마자 카메라가 포착한 건 그의 호흡이었다. 프레이즈의 처음을 밀지 않고 세워 부르는 발성 후렴. 직전 딱 한 박을 비워 다음 코러스를 당기는 서스펜스, 그리고 과장 없는 바이브레이션으로 끝 음절을 통제하는 손맛. 그가 한 건 단지 고음을 질렀다가 아니다. 미세한 다이내믹으로 감정선을 조정해 언어가 달라도 전달되는 공감의 파형을 만든 것이다. 그래서 해외 판정단이 고개를 끄덕였고 일본 심사위원 중 오사카 출신 후지사와가 섬세하게 절제된 감정선이 일본 정서와 맞물린다는 평가를 내놓았다. 칭찬을 넘어 수용의 사인이다. 러시아, 터키, 프랑스 측 패널도 전통 정서와 현대 퍼포먼스의 조화, 음악적 완성도와 스토리텔링의 균형을 언급했다. 평은 달랐지만 결론은 같았다. 납득. 숫자도 이야기했다. 1라운드 개인 최고점 98점. 방송 내 집계 기준으로 일본 대표들의 스코어를 넉넉히 앞질렀고 팀 코리아의 흐름을 초반부터 당겨놓았다. 표정의 변화는 백스테이지에서 더 뚜렷했다. 그는 트롯엔 국경이 없습니다. 오늘은 승부 이전에 연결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라고 짧게 말했다. 과장이 없다. 대신 방향이 있다. 한일 수교 60년을 기념하는 무대에서 정통과 혁신을 동시에 끌어안아 메시지로 만든 태도. 이게 지금 K트롯이 세계와 이야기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점을 그는 결과로 설득했다.
왜 통했을까? 첫째, 곡 선택과 편곡의 밀도다. 천년지기는 한과 정이 캐시미어 같은 질감을 가진 곡이다. 여기에 2020년대 K 팝식 리듬을 얇게 겹치면 지루함 없이 전통의 결을 만질 수 있다. 포인트는 두껍게 바꾸지 않는 것. 그는 전자의 정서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후자의 촉감을 끼워 넣었다. 일본 관객에게 익숙한 와비사비 절제 속의 깊이를 건드리면서도 한국 트롯 특유의 호흡과 직선적인 한을 잃지 않았다. 둘째, 스토리텔링이다. 가사의 내러티브를 부여하는 표정, 제스처, 박자 밀당이 관객의 감정선을 끌어올렸다. 제2코러스로 넘어가며 오른손을 낮게 펼치고 마지막 한 소절에서 마이크를 멀리 빼며 공간을 열었다. 번역 없이도 감정의 스위치를 올리는 무대 문법이 정확했다. 셋째, 사운드 디자인. 밴드의 톤을 날리지 않고 빈 공간을 남겼다. 리프가 주인공이 아니라 보컬을 감싸는 배경이 되도록 믹스를 구성했고, 브리지에서 반박 일찍 드럼을 끊어 관성의 방향을 바꾸었다. 그러자 후렴은 높아진 게 아니라 열린 것처럼 들렸다. 이 작은 설계가 해외 심사위원의 납득을 만든다. 음악은 결국 구조다. 구조가 납득되면 언어는 덜 중요해진다. 이날의 무대가 던진 파장은 수치로도 확인됐다. 방송 직후 48시간 동안 그의 관련 클립 조회수가 120만 회를 넘겼고 한국 일본 커뮤니티 상단에는 손빈아, 레전드, K트롯 해시태그가 올라붙었다. 일본 쪽 댓글의 키워드는 의외로 새로움이 아니라 정제였다. 처음 듣는 질감인데 과하지 않다. 절제 속에 뜨겁다. 이건 전략의 승리다. 과시가 아니라 정확함, 과열이 아니라 온도 조절. 글로벌 시장에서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건 바로 이런 미세 조절이다. 그렇다고 그에게서 서사가 빠진 건 아니다. 데뷔 22년 차의 내공을 안주 없이 갱신해왔다는 믿음이 오늘의 납득을 강화했다. 미스터트롯3 출신으로 대중적 인지도를 확장한 뒤에도 그는 매 무대마다 다른 해석을 꺼내 들었다. 고집은 본질의, 변주는 표현에 배치했다. 그래서 보수적 트롯 팬도 새로 유입된 젊은 시청자도 이탈하지 않았다. 보편과 특수의 교집합을 넓히는 일은 말보다 어렵다. 오늘 그는 그걸 실천으로 보였다. 이 한일전의 상징성도 간과하면 안 된다. 일본 대표진의 퍼포먼스는 섬세함과 결을 앞세워 높은 완성도를 보여줬다. 그럼에도 격차가 벌어진 지점은 메시지의 명료함이었다. 손빈아 이 제시한 건 우리의 것과 모두의 것 사이의 통역법이다. 정통성을 깎지 않되 감상 문법을 국제어로 번역하는 방식. 한, 일, 양국의 감정선은 미묘하게 다르다. 한국은 직진적 호흡의 상승이 강점이고 일본은 절제의 간극에 품은 정서가 강점이다.
그는 두 선을 겹치면서 공명을 만들었다. 50 1포를 포포로 포코. 그래서 해외 패널에게도 일본 관객에게도 동일한 형태의 공감이 가능했던 것이다. 기술적으로 보면 그의 보컬은 최근 들어 더욱 깊어졌다. 성대의 접지 anchoring가 안정돼 저중역이 풍부해졌고 고역에서는 얇지 않게 밀어올리는 연골 컨트롤이 돋보였다. 활창으로 직진하지 않고 코러스마다 호흡의 길이를 다르게 가져가 곡의 구조를 설계했다. 마지막 페르마타에서 마이크와의 거리 proximity effect를 이용해 공간감을 키운 판단도 노련했다. 한마디로 잘 부른 게 아니라 잘 설계했다. 이 차이가 무대의 격을 정한다. 이제 질문은 다음이다. 브랜드가 된 손빈아는 무엇을 더 보여줄 수 있나? 첫째, 양국어 버전의 싱글 프로젝트. 이번 편곡의 질감을 유지한 채 한국어, 일본어 더블 버전으로 내면 감정의 등가를 검증할 수 있다. 둘째, 국악기 현대 스트링. 일본 전통 타악이 함께하는 크로스오버 라이브 세션. 오늘의 편곡 철학을 풀 밴드 회상으로 확장하면 정통 팩의 현대 공식을 공연으로 증명할 수 있다. 셋째, 현지 협업. 도쿄, 오사카 인디씬에서 활동하는 프로듀서와의 공동 작업으로 로컬 질감을 확보하면 해외에서 초대 손님이 아니라 동료로 서게 된다. 세계화는 수출이 아니라 상호 편집이다. 한편 보수 팬들의 우려도 예의 있게 받아야 한다. 트롯의 본질이 흔들리지 않느냐는 질문은 늘 유효하다. 답은 오늘 무대가 이미 했다. 그는 골격을 변형하지 않았다. 장단 선율 서사를 유지한 채 배경의 톤만 달리했다. 본질은 보존하고 표현은 진화했다. 이 균형이 무너지면 반짝하고 사라진다. 균형을 지키면 확장한다. 오늘 점수의 의미는 거기 있다. 일시적 열광이 아니라 다음을 설계할 자본. 결국 이 밤이 남긴 한 줄 요약은 간단하다. 트롯은 감정이고 손빈아은 감정을 움직인다. 그래서 전통이 늙지 않았고 혁신이 가볍지 않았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여진이 오래갔다. 한국 팬들은 트롯의 자존감을, 일본 팬들은 타자의 진정성을 이야기했고 해외 심사위원은 완성도라는 단어를 반복했다. 같은 장면을 보고 다른 언어로 같은 것을 말했다. 그게 예술의 국제어다. 무대는 지나갔지만 숙제는 남는다. K트롯이 이 모멘텀을 다음 단계로 옮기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표준화된 해외 라이브 밴드 킷, 로컬 미디어와의 스토리텔링 협업, 다국어 자막 설명 텍스트의 질적 관리 디테일이 발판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결국 아티스트가 선다. 오늘 손빈아은 가수의 일을 넘어 편집자, 기획자, 외교관의 일을 동시에 했다. 그 복합 직군이 앞으로의 K트롯을 이끈다. 마지막으로 그의 한마디를 다시 적는다.
트롯엔 국경이 없습니다. 말은 쉽게 들리지만 증명은 어렵다. 그는 말보다 먼저 증명했다. 그러니 다음 질문은 이렇게 바꾸자. 그는 다음 무대에서 무엇으로 국경을 더 지워낼까? 답은 곧 나온다. 그가 서는 무대마다 우리는 다시 마음의 언어로 납득하게 될 것이다. 당신은 오늘 그의 무대에서 무엇을 들었는가? 단지 고음인가 아니면 관계를 잇는 문장인가? 그 감각을 기억한 채 다음 장면을 기다리자. 손빈아 오늘 장르를 설득했고 내일 세계를 설득할 차례다.